우리는 최준용과 허훈, 김종규, 라건아 그리고 송교창이 스타팅 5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저렇게 외곽부터 안쪽으로 들어가는 드리블 돌파 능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네. 멀리 나와서 라건아 스크린 걸어주고 함께 들어가다가 외곽 빼줬습니다. 최준용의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요, 네. 제대로 되지 않았고 그 이후에 로테이션도 좀 아쉬웠습니다.
허훈, 라건아 top에서 쏩니다.
와우, 네.
석점 성공! 연속 석점포 대한민국.
움직임이었죠.
예. 김종규 handoff 걸어주고 스크린. 김종규 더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에스코트 해줬어요.
요, 네.
길을 열어주는 김종규 그리고 득점에 성공한 허훈. 다시 압박 들어가는 중국. 자, 허훈이 아주 유리하게 빠져나옵니다.
자, 네, 아, 좋네요.
요리조리 쏙쏙 빠져나왔고요. 미스매치 만들어 놓고 강동민 맞아 갑니다. 팔목에서 에이어!
너, 야, and one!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우리 허훈입니다.
전면 압박 수비를 펼치게 된다면은 순식간에 공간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
아, 이 빈틈을 허훈 선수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의 모든 transition 상황에서 wingman들이 조금 더 달려줘 라고 이야기했을 때 라운드 라건아 최준용 거쳐서 허훈 쏩니다.
자, 중국 야투 안 들어갈 때 지금이 기회거든요.
3
아!
포인트 허훈.
야, 확실하게 분위기를 잡습니다. 작전 타임 이후에 한국 대표팀이 자신들의 그 약점을 보완한 이후에 빠르게 트랜지션 과정에서 득점 잘 올려줬죠.
자, 허훈도 웨이트를 한다는 것을 비시즌에 이제 예능을 통해서 봤었거든요. 예. 여러모로 요리조리 빠져들어가면서 결국 bank shot까지 만들어냅니다.
요, 네.
자, 이게 닿지 않았는지가 좀 궁금해질 정도.
I think Sun probably should have done better there.
Yeah, he'd done the hard work. He'd used the physicality to get to the space he wanted to be in, and the finish just wasn't quite right.
Now Heo just takes it right back to him, right back at him.
I think it was Zhao steps across.
구치엔의 이 커팅을 또 기가 막히게 봐줬네요.
자, 분위기는 가져왔습니다만 리드는 뺏겼습니다. 50대 49.
자, 오픈.
라건아 석점.
와!
자, 이대성 1분 안쪽 돌파.
야!
아, 최준용.
허훈! And one입니다. 아, 사실상 이 쐐기를 박는 어마어마한 득점이 나왔네요.
네, 정말 아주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They're going to sleep well tonight. They have burned everything, both teams. Heo, tough finish! Goodness me!
Yep.
And Heo intercepts it now quickly up to Lee. Goes in. Great hustle back. The swat.
Phenomenal defense. That's great transition defense. Just didn't give up on the play.
경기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 93대 81. 우리가 2022 FIBA 남자농구 아시아컵 중국을 상대로 첫 승을 챙깁니다.
네.
대표팀 선수들입니다. 최준용, 허훈, 김종규, 라건아, 송교창 선수가 먼저 나서를 맡고 있습니다. 허훈 바운드 패스 김종규에게 부딪히면서 올라갑니다. 다시 잡고 득점.
Two-man game, pick and roll이 아주 매끄럽게 잘 이어졌습니다.
예. 허훈 drive in 높게 띄웁니다.
Driving for Korea. This man as well, Heo, who drives in, not afraid of anything.
리듬 탑니다. 김종규 다시 허훈. 허훈 no-look 패스 김종규 안 들어갔어.
야,
던지는 선택 석점. 더 벌어지면 힘들다 그런 생각인 거죠.
그렇습니다.
허훈, 허웅입니다.
이번에는 왼쪽 45도 지역에서 3점을 넣습니다.
그렇습니다. 리바운드 허훈. 빠르게 앞쪽으로 던집니다. 라건아에게 대한민국의 연속 득점. 허훈 스크린 받고 이동했습니다. 안쪽에서 던졌는데 air ball이에요. 자, 뒤쪽에서 허훈 스틸!
하!
양홍석 그리고 라건아에게 라건아 공을 한번 놓쳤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공을 잡았어요. Wide open 허훈 코너 석점.
허훈!
Filipina memang kalau di Asia rada kurang sebenarnya. Cuma kalau lawan Korea mungkin masih oke. Wow.
Shot clock 5초. 허훈 슛 fake 이후에 올라갈 때 휘슬입니다.
<laughs> 지금 허훈 선수의 pump fake에 제대로 속았어요. 허훈 선수, 허웅 선수도 빼놓을 수 없죠.
팀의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87대 73. 우리 대표팀이 대만을 잡아내면서 이번 대회 2연승을 질주합니다.
대한민국의 베스트 5입니다. 최준용, 허훈, 양홍석, 김종규, 라건아가 오늘 추일승 감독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선공에 나서는 우리나라 대표팀. 핸들링에 허훈 선수가 나서고 있습니다. 스크린 반대 이동, 숏코너 이동 이후에 pull-up 점퍼 적중합니다.
Yeah.
출발이 좋습니다. 허훈.
바레인의 라건아 선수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마어마한 득점 페이스를 이번 대회 자랑하고 있는 시즌이고요.
I hope they're both up for it. I hope they take it as a personal challenge to go up against one another
쉽지 않았어요.
자, 좋습니다.
공격권을 찾아옵니다. 이어지는 transition!
in this tournament.
Great work by Al-Darazi, but didn't finish. Choi! Easy, doesn't he?
Yeah, he does, and the crowd certainly enjoyed that one.
대한민국의 공격.
자, 비었어요.
주고받았습니다. 허훈 코너 석점 연결 짓습니다.
아, 좋습니다.
허훈의 코너 석점. 주요한 수비를 잘해주고 있고요. Shot clock 없어요.
네, 좋습니다.
아, 뺐어요. 허훈의 스틸. 그리고 3대1의 outnumber.
아우, 놓쳤네.
아이고, 2점 차.
자, 좋은데요.
허웅 반격합니다. 롱 리바운드.
자, 네.
자, 귀중한 리바운드 챙겼고요. 송교창 슛 fake 이후에 가로막힙니다.
어우.
반칙. 미스매치. 시작한 5초 남았어요. 허훈 짧은 돌파. 허웅에게 던집니다.
자, 쏘는데요.
들어갑니다.
자, 턴오버는 네, 안 되죠.
Shot clock, 예. Shot clock 꺼져 있고 급하게 반칙을 했습니다.
자, 라건아 선수가 지금 심판에게 가는 건 밀지 않았느냐, 아까.
예, 떨어지는 상황이었으니까요.
맞습니다. 네.
중요한 자유투 1구 성공. 두 포지션 차 78대 73을.
Ball by number 7 from Bahrain, third personal foul and team foul for Bahrain.
이렇게 우리나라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치열했고 쉽진 않았습니다만 결국은 이겨냈습니다. 최종 스코어 78대 73으로 조별 예선 마지막 경기 대한민국이 바레인을 상대로 승리를.